자, 이십팔 번. 그림과 같이 중심이 O, 반지름의 길이가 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구십 도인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어. <clears throat> 오에이의 중점을 C, 다음 오비의 중점을 D. C를 지나고 선분 오비와 평행한 직선, 이렇게 평행한 직선이 O와 만나는 점을 E, 또 D를 지나고 요 D를 지나고 선분 오에이와 평행한 직선이 O와 만나는 점을 F라 한대. 그래서 선을 쭉쭉 그어 가지고 지금과 같은 이 알원의 모양을 만들었어. 그때 요 안에 색칠한 부분 여기 넓이를 어, 알원이라 하자. 어, 색칠해서 얻은 거. <clears throat> 어, 그래서 요거랑 그 다음 두 번째 그림은 요렇게 되겠네. 밑에 여기 디에이치 길이만큼 요렇게 사분원이 나오고 이쪽으로 두 개가 양쪽으로 두 개가 그려지니까 얘는 결국 이 한 변의 길이 이랑 여기 디에이치 길이 나오면 요 길이의 비 가지고 넓이의 비 구하고 두 개씩 늘어나니까 곱하기 이를 해서 공비 구하겠네. 맞지? 초항부터 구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반지름의 길이가 이짜리라 했어. 그러면 여기 오이 길이도 이가 되겠고 오씨 길이는 중점이라 했으니까 일. 얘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만족하니까 육십 도, 삼십 도 되겠네. 여기도 마찬가지 이 대 일 대 아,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만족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육십 도, 여기 삼십 도 되겠네. 맞지? 그러면 여기 있는 이쪽 각이 삼십 도면 동그라미 친 곳이 억각에 의해서 얘도 삼십 도가 되겠어. 맞지? 그럼 여기 이만큼도 삼십 도가 되고 여기 이만큼도 삼십 도가 되겠네. 다 삼십 도짜리네. 초항 어떻게 구할 거냐면 사각형 오씨지디에서 여기 있는 이 삼각형 두 개 뺄 거야. 근데 이 두 개 삼각형은 같은 삼각형이지. <clears throat> 자, 해봅시다. 전체 사각형 넓이는 일이 되겠네. 일에서 요 삼각형 빼면 되겠네. 두 개. 자, 얘는 일. 그 다음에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? 탄젠트 삼십이 되겠네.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높이는 루트 삼분의 일 되겠네.
그래서 삼각형, 우리가 이렇게 누워져 있는 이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일 곱하기 높이 루트 삼분의 일. 근데 이 삼각형이 두 개가 있지, 맞지? 곱하기 이를 하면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을 사각형 일에서 빼면 되겠네. 그래서 초항 A는 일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되겠고, <clears throat> 다음 아까 전에 두 번째 그림 보여주면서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이짜리고 얘는 한 변의 길이가 디에이치, 또는 이쪽으로 봐도 얘 한 변의 길이가 이짜리고 요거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삼분의 일짜리인 거에서 나온다 했으니까 길이의 비가 몇 대 몇? 이 대 루트 삼분의 일 되겠네. 넓이니까 사 대 삼분의 일 되는 거 맞나? 음, 그러면 사로 나누면 일 대 십이분의 일, 즉 이 십이분의 일인 상태에서 도형이 몇 개씩 늘어나? 두 개씩 늘어나니까 육분의 일이 공비 R이 되겠네. 마무리합시다. 일 마이너스 R분의 조항 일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. 분모 분자 육 곱하면 오분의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. 그러면 어, 여기 요, 요거 해당되는 거 답 체크하면 되겠지?